손에 저걸 놓고
놓고 이거 놓고 초콜릿 놓고. <laughs> 초콜릿 놓고 양손으로 하자.
해봐.
얼른 자꾸 해봐. 그렇지.
우와.
그렇지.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아, 꼬부라기 좋았었는데.
코브라?
꼬부라기.
코브라다. 코브라. 응.
상혁이 손 저걸 어디다 어디다 걸어놔 버려야죠.
어.
또 떨어져야지.
뭐 박아줘야지 누가 어떻게 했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상혁아?
뒤에 방 정리했냐?
아,
꼬부라기.
좀 일단 정리를 하고 하게.
저 눈!
아니 코브라 자세 한다고 지금 요가.
눈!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혁아, 여기 봐봐.
이렇게 해, 삼촌 같이.
육백십 동 지상
삼촌 보고 해.
해봐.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이십구 거의 일구이사 차주께서는 통행에 지장이 있사오니 신속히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
또 다른 요가 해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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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와.
와, 잘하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거.
육백십 동 지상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이십구 거의
다른 거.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와.
이백이십사 호 차주께서는 통행에
고양이 자세야 그거는. 예?
고양이,
지장이 있사오니 신속히 다른 곳으로
방금 그거는 고양이 자세.
고양이 자세는 이렇게 했는데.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그래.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할머니는 그거보다 고양이 자세라 근데.